제가 새학기를 맞아서 새학기 필수템을 사왔는데 그럼 같이 하울해볼게요. 먼저 이 공책이에요. 이거는 쿠팡에서 샀고요. 그럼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한 권, 두 권, 세 권, 네 권, 다섯 권, 여섯 권, 일곱 권, 여덟 권이 들어있어요. 이게 안에는 그냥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뒷면에 비침은 사, 살짝 있어요. 그럼 그 다음 물품으로 넘어가 볼게요. 그 다음은 이 필통이에요. 이 필통 같은 경우에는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돼 있는 구조예요. 여기에다가 제가 자수 핀을 놓거나 자수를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. 다이소 수정 테이프예요. 여기에 두 개 들어가 있었는데 이미 한 개는 꺼냈고요. 이게 엄청 좋아요. 이게 엄청 좋거든요. 이게 하얀색이어서 모양도 깔끔하고 예쁘고 이게 잘 나와요. 이게 잘 나오는데 가끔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음, 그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. 어, 필통에서의 제일 중요한 것들이죠. 필기구들을 이렇게 샀어요. 먼저 이 지우개, 이 지우개는 깔끔하게 지워져서 전 좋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이름 적을 때 꼭 필요한 네임펜입니다. 이렇게도 적을 수 있고 여기 반대편으로 얇게 적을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이 형광펜입니다. 이거는 번지지도 않고 잘 그어지더라고요. 조금 얇은 거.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 분들이 꼭 필요한 컴퓨터용 사인펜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 이것도 진짜 필요한 준비물이죠. 삼색 볼펜입니다. 그냥 예뻐 보이는 거 아무거나 집었거든요. 근데 얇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거입니다. 양면 테이프. 솔직히 이 보라색을 사기 싫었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샀어요. 흰색으로 깔끔하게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랑 이거 두 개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잘 안 해지잖아요. 풀은 좀 사용하기 번거롭고 그럴 때 이렇게 딱 하기만 하면 잘 붙습니다. 그래서 풀 대신 사용하기에 아주 편리해요. 그래서 이것도 추천합니다. 그럼 그 다음 제품, 그 다음에는 여기 칼입니다. 칼도 미술 수업 시간이나 그럴 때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한 개 샀습니다.
이 제품으로 샀어요. 음, 무난해 보이죠? 테이프입니다. 테이프는 진짜 꼭 필요하잖아요. 어? 테이프 하나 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. 이거 그냥 메모지 같죠? 근데 이렇게 딱 뜨면 불투명이에요. 그래서 노트 필기 할 때도 교과서 위에 적어야 되는데 지저분할 때 이렇게 딱 해주면 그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. 다이소에서 산 파우치인데요. 이게 이렇게 투명으로 돼 있어서 다 비칠 것 같지만 이게 안 비치거든요. 이거를 뭐하러 샀냐면 어, 생리대를 보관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. 그럼 이렇게 새학기 필수템 하울이 끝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